됐어. 자, 요즘에 지구온난화가 뭐가 된다고? 위협이 돼. 사람과 사회에, 지구에 있는 요 사람들에게 뭐가 된다고? 위협이 되지만 뭐도 있어. 승자라고 하는 건 장점, 패자라고 하는 건 위협. 패자뿐만 아니라 승자도 있어. 장단점이 다 있다는 이야기야. 승자는 사람들을 포함해 살고 있는 거야. 높고 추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승자야. 왜? 춥던 게 따뜻해지거든. 관계부사야 지역이니까. 왜요? 따뜻해지는 거. 지구온난화의 따뜻함이 겨울을 줄여줘. 좋아. 여름을 <laughs> 활기차게 해줘. 좋아. 좋아. 러시아. 아우 추워. 그치? 추워. 근데 따뜻해지니까 뭐가 있어? 이익이 있지. 북극의 얼음의 감소. 러시아만 좋아. 지구에겐 아파. 그치? 북극의 감소는 바닷속의 에너지 비축량을 채굴해서, 요 단어가 뭐야? 활용, 이용이란 뜻이야. 바닷속의 에너지 비축량을 채굴해서 활용할 수 있게 해줘. 좋아, 좋아. <clears throat> 얼음에 갇혔던 항구를 해방시켜줘. 아우, 좋아. 혹독한 환경을 누그러뜨려줘. 너무 좋아. 단점 나올 거야. 패자, 패자, 패자. 러시아의 희망은 훼손됐어. 피해를 입었어. 훼손됐어. 피해. 2010년에 일어났었던 거야. 2010년 관계부사니까 when이야. 지역이니까 where야. 2010이니까 when이야. 화재가 여름에 타는 듯한 기간 동안, 타는 듯한 여름의 무더위 동안에 화재가 일어났고 마을을 다 타버렸어. 좋은 것만 있었던 게 아니라 여름에 피해를 좀 입었어. 사람이 많이 죽었어. 수천 명의 사람들이 집을 잃게 돼버렸어. 그리고 모스크바, 러시아의 수도였던 모스크바가 유독가스로 뒤덮였어. 안 좋아. 기후변화에 단기적이건 장기적이건 기후변화는 이거 또 시험 문제. 또 시험 문제. 거의 가격표 없이 오지 않아. 함축적 의미를 낼 수 있어. 이 말이 뭐야? 장단점이 같이 있다고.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나쁜 것도 있다고. 사람들이 피해를 입을 수 있다고. 힘들 수 있다고.